메가MD 단타로 어떤가요? 아, 이거 벌써 치네. 메가MD 괜찮죠? 괜찮은데 타점은 좀 봐야겠죠. 예. 공개방 메가MD 공략하겠습니다. 노란색 선 유지되는 동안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. 현재 타점에서 2, 3호가 정도 체결시키시고 좀 지켜봅시다. 공교롭게 또 바로 체결해. 이슈는 1시 20분이에요. 메가MD! 단발머리 엑스. 메가 당연히 먹었죠. 그렇죠? 이걸 못 먹고 나오면 도대체 뭐 먹고 단타 칠 건데. 오늘 뉴스가 있는데 상방향으로 결과를 보여줬죠. 거기서 단타 타점 나가고 수급 들어올 때 단타 떼먹고, 눌림목자리에서 한번 떼먹었는데 뭐 어때, 뭐 한번 또 하면 되지 뭐, 뉴스 살아있겠다. 그래서 한 거예요. 기법적 라인도 눌림목자리 이슈도 있었고 최근 추세 방향도 좋고, 단기권에서 내가 한번 떼먹는데 왜? 날 좋고 눌림 좋고 뉴스 좋고. 메가MD도 참 많이 해먹었습니다. 스윙도 한번 나가지 않았나. 그 결과라는 게요, 주가에 반영돼서 어떻게 읽어내느냐 인데요. 웬만하면 우리나라 교육 관련 제도가 바뀌면 사교육 입장에서 득이겠어요? 실이겠어요? 교육 제도를 바꾼대요. 정시를 늘리고 수시를 낮춘답니다. 그럼 거기에 맞춰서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게 사교육이 더 빠를까요? 아니면 공교육이 더 빠를까요? 사교육이 왜 있을까요? 사교육이 훨씬 빠르다고 봅니다, 저는. 근데 이제 주가는 그 교육 제도 방안이 나올 거다에 올라가고, 교육 제도가 어떻다더라 해서 이슈가 소멸될 수 있어요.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? 뭐 할 거다더라, 스케줄 언제 한다 하더라, 스케줄이 완성되었다에 완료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전 법무부 장관이 될 거라더라, 후보군으로 들어갔다더라, 문재인 대통령께서 임명한다더라, 쫙 치고 올라가죠. 법무부 장관에 앉았다, 그 임명 일자가 이제 딱 돼서 이취임식을 딱 한 거예요. 하고 나서 이슈가 소멸되고 주가가 빠지죠. 그쵸. 레전드 중에 뭐 하나긴 하죠. 예. 근데 장 좋을 때는 이런 게 뭐 달에 한 두세 개씩 그냥 나옵니다. 예. 요즘은 좀 장이 적으면 이슈가 그만큼 적어요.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미리 시장을 읽어낼 수 있는 힘이거든요. 그 당시 때 차트 분석 자리예요. 제일바이오를 예를 들자면 V라인에서 밑에 바닥세 찍고 반등하는 추세선에서 이거 보고 드렸어요. 이 라인 보고 8월 7일 날. 근데 돼지 열병 관련 내용이 그때만 있었나? 그렇지 않거든요. 여러분들이 항상 맨날 당위권 짧게 뭐 올라가는 종목들만 보고 있어서 그렇지 분명히 전조 증상이 있었었어요. 얘기도 많이 나왔고, 바닥 찍고 지지라인 보여주고 있는 어느 날 맥점을 잡은 거죠. 그리고 돼지열병 들어올 것이다 예상해서 맥점 잡은 거예요. 이때 같이 근사값에서 잡은 게 신라 SG였죠. 9월 4일날 비타민 돌파 라인에서 아마 나갔을 겁니다.
보이시는 주황색 칼라가 비타민 I인데, 자, 이 역시 돼지 열병 관련 종목으로 엮어서 반사 수익주로 본 거예요. 그것까지는 뭐 예상하지 않습니다. 주가 반응해서 내가 먹을 자리만 챙기면 된다고 보는 거예요. 시사상식을 키우려고 저는 주식을 하는 게 아니라 주식적으로 어떻게 읽어낼지를, 어떻게 선반영시킬 건지를 보는 거예요. 당연히 기술적 자리도 체크를 해야 되고요. 그런 경우가 있고 또 결과 발표에 의해서 달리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때그때 뉴스를 읽어내는 방법, 스케줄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보고 배우시고 공부하셔야 돼요. 그때그때 판단을 잘해야 된다는 거죠. 어떻게 잘할 것이냐, 올라갈 수 있는 재료 매매와 테마 매매를 해낼 것이냐. 뭐 교육방송도 하고 뭐 테마 얘기들 많이 하던데요. 후행성으로 뭐 그런 식으로 끼워 맞춰 가지고 해봐야 뭐 얼마나 따라오겠어. 그렇게 따라하노? 실전 리딩 하면서 실시간 매매하면서 종목 주면서 계속해서 검증해내는 검증기간이 1년은 필요하다.